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겸 배우 이승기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이승기 씨를 그리워하는 누리꾼들의 성원이 결국 폭발했습니다. 지난 십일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집사부일체에서는 가수 임창정 씨가 사부로 출연한 바 있는데요. 이날 제작진과 출연진들은 데뷔 삼십 주년을 맞이한 임창정 씨를 위해 게릴라 콘서트를 준비했습니다. 임창정 씨는 허각씨, 조현민 씨와 팬클럽 빠빠라기의 깜짝 공연에 보답하기 위해 날 닮은 너, 하루도 그대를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었다 등등 자신의 히트곡 메들리를 선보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중 임창정 씨가 이승기 씨에게 마이크를 넘긴 장면이 화제가 된 것인데요. 이승기 씨는 임창정 씨가 준 마이크로 날 닮은 너의 도입부, 후회로 물든 내 지난 날이 너무 많이 다쳤어 라는 부분을 따라 불렀는데요. 딱 십이 초의 짧은 분량이었지만 이승기 씨의 감미로우면서도 힘있는 목소리는 누리꾼들의 귀를 열게 했습니다. 해당 장면이 에스비에스 집사부일체 공식 네이버티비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올라오자 누리꾼들은 일제히 이승기 씨에게 집중했는데요. 해당 영상 베플 대부분이 임스타 노래 점점 좋아지는 것 같음, 근데 이승기 목소리도 좋다, 창정씨 노래 잘하네, 승기씨 목소리도 good, 이승기 역시나 음색이 좋다, 승기랑 듀엣 한번 해주지, 아 이승기 목소리 너무 감미롭네요, 이승기 노래하는 영상 여기 숨어 있었구나 등등 이승기 씨의 노래 실력과 음색을 칭찬하는 댓글로 도배가 된 것입니다. 앞서 이승기 씨는 지난 집사부일체를 통해 김경호 씨의 금지된 사랑을 무대에서 폭발적으로 열창하며 엄청난 화제를 모은 바 있는데요. 이승기 씨가 부른 금지된 사랑 무대 버전 영상은 조회수 육백육십만 뷰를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이승기 씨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스튜디오에서 곡 작업하는 모습을 보이며 가수로서의 활동을 이어나갈 기대를 자아내기도 했는데요. 이처럼 이승기 씨가 간간히 보여주는 노래하는 모습들은 하나같이 화제가 다 되었습니다. 이승기 씨의 가수 활동에 팬들의 기대가 끊이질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폭발할 만하죠. 얼른 앨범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지난 십팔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집사부일체 이승기 씨가 요리 실력을 뽐내기도 했는데요. 이날 방송된 집사부일체에서는 배우 배성우 씨가 사부로 출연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승기 씨와 출연진들은 캠핑을 떠났는데요. 저녁에는 라면 요리 대회가 열렸습니다. 배성우 씨는 라면 요리에 자신이 있다고 밝혔는데요. 그러자 이승기 씨가 라면의 신이라고 띄워주자 부담을 느꼈는지 표정이 급격하게 어두워지기도 했습니다. 이에 원작자의 의도에 가까운 라면이 가장 맛있다고 생각한다라고 소심하게 의견을 피력했는데요. 배성우 씨는 파와 계란만 넣은 순정 라면을 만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반면 이승기 씨는 만반의 준비를 해왔는데요. 바로 수비드한 양념 소갈비였습니다. 이승기 씨의 갈비를 맛본 배성우 씨는 촬영 시작 이래로 가장 큰 리액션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승기 씨와 같은 텐트가 되었을 때 낯을 가리던 배성우 씨였지만 이승기 씨의 갈비를 먹은 이후에는 사랑을 고백했는데요. 배성우 씨는 내 텐트에 너가 들어올 때가 제일 좋았다. 내 텐트에 들어와줘서 너무 고맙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갈비 세 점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냐고 추궁을 하자 배성우 씨는 아까부터 그랬는데 이런 기회에 그런 것이다 라고 해명했습니다. 이후에 배성우 씨는 이승기 씨가 어떤 일을 시켜도 싱글벙글했는데요. 완성된 이승기 씨의 라면을 맛본 뒤에는 오만 원이라며 맛을 표현했습니다. 다른 멤버들도 와 이건 사기다 라며 이승기 씨의 라면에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요리까지 잘하는 만능 이승기 씨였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겸 배우 이승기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